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코프로에 대해 급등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을 뽑으라 하면 당연 에코프로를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수 향후 주가 추이라든지 대응 방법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에코프로는 이차 전지 모멘텀을 강하게 받으면서 육 개월 동안 천 퍼센트 가까이 오른 종목입니다. 소위 말하는 ten bagger 종목이 나온 거죠. 주가가 백만 원을 뛰어넘었고 오늘 급등으로 인해서 코스닥 시가총액 일 등을 탈환했습니다. 저 또한 에코프로가 이렇게 초급등을 할지는 몰랐습니다. 물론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급등하면서 코스닥 구백를 돌파한 점은 좋지만 수급이 너무 쏠린 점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상승 이유를 찾아보면 그동안 제이피모간이 에코프로 종목이 급등할 때마다 공매도를 엄청 했는데 주가 상승폭이 너무 크다 보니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고 다시 사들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런 현상을 주식 용어로 숏 스퀴즈라고 합니다. 한국 시장에서 공매도로 유명한 제이피모간이 공매도 손실을 버티지 못하고 투항을 했다는 건 앞으로 에코프로의 주가 추이가 괜찮을 거라는 의미입니다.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이차 전지 기업들이 비싸다 고평가다 이런 소리가 많았었죠. 그런데 지금은 valuation을 신경 쓰지 않고 막무가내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포스코퓨처엠, 엘엔에프 등 동반 상승을 보였죠. 실적 상승이 가시화되어가고 예상했던 전기차 보급률이 실제로는 예상보다 더욱 폭발적으로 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구독자님 중에 보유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라서 신규 매수는 부담스럽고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유자의 입장에서 대응 방법을 드리자면 우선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급등 이후엔 매물 출회가 나오면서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 사이클을 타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백만 원을 넘어가면서 기존 투자자들의 매도 심리가 상당히 커져 있을 겁니다. 주식은 매도가 나오면 무조건 매수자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보유자들이 매도 심리가 커지는 건 조심하셔야 합니다. 당장 십 배가 오른 에코프로를 어떤 투자자가 신규 매수를 해줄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매수하려는 투자자보다 매도하려는 투자자들이 많아진다면 주가가 급등한 것처럼 하락도 가팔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분할 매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이차 전지 투자를 계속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에코프로를 보면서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많이 아쉬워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특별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에코프로같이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이차 전지 히든 종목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영상으로 전달드리는 것보다 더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배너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히든 종목과 더불어 무료 주식 카톡 방까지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발굴과 함께 무료 시황, 주식 공부까지 책임져드리니 빠르게 문자 한 통 주세요. 에코프로가 엘지에너지솔루션에 양극재를 공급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배터리를 만들어서 테슬라에 납품하고 계신 건 다들 아시죠? 테슬라 관련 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테슬라의 이 분기 실적이 현지 시간으로 수요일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실적이 부진하게 발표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에코프로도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실적이 잘 나와준다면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그래서 분할 매도를 추천드린 거고 일부 이익 거절한 다음 나머지 물량은 조금 더 지켜보자는 거죠.
테슬라 실적 발표 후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으니 미리 대비하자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전히 top pick은 에코프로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만한 히든 종목 발굴 중에 있습니다. 구독자 특별 이벤트 참여하셔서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히든 종목 받아보세요. 이상 급등주 점검해보았습니다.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